저는 암벽 전문가입니다.
네? 클라이밍 하시는 거예요?
네.
몇 년 되셨어요?
43년 됐어요.
43년이요?
토요일에는 또 인라인 타러 다녀요.
<laughs> 인라인을 타신다고요?
예.
우와.
물론 이제 팔굽혀펴기라든가 걷기 운동, 턱걸이라든가.
네. 한옥마을에는 어떻게 오셨어요?
여기 회사가 바로 근처라 점심 먹고 한 바퀴씩 매일 돌고 있습니다.
일하시고 계신 거예요? 여기 근처에서?
그렇죠. 네.
하고 계시는 일이 뭔지 여쭤봐도 돼요?
지금 여기서 주차 관리하고 있습니다.
오래 일하셨어요?
오래 했습니다.
몇 년 정도 일하셨어요?
한 8년 했습니다.
8년 하신 거예요? 그러면 은퇴하시고 주차관리로 하시는 거예요?
예.
연세 여쭤봐도 될까요?
77세입니다.
49년생?
48년생.
48년생 맞으세요?
네. 네.
지하철 어르신들 무료로 진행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 거 말고 좀 이런 혜택 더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거 있으세요?
요즘에 노인 복지가 잘 돼 있어가지고 웬만하면 다 돼 있더라고요. 큰 불편을 못 느끼겠더라고.
못 느껴요? 그래도 지금 노령연금이나 기초연금만으로는 너무 부족하다는 의견들이 있으시거든요.
그건 한도 없지, 끝이 없지.
끝이 없어요, 마음이.
그런 나이 들어서 욕심 부리면 안 되지.
<laughs>
<laughs> 어느 정도 혜택을 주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는.
그러면 근무하시고 퇴근하시고는 뭐 하세요?
저는 산을 좋아해서 매주 산에 가요.
아, 그게 건강관리 비결이세요?
네. 네. 저는 암벽 전문가입니다.
네? 클라이밍 하시는 거예요?
네.
몇 년 되셨어요?
43년 됐어요.
43년이요? 엄청 전문가시네요?
그렇죠.
헉, 가장 최근에 가셨던 데는 어디예요?
주로 불암산이라고 태릉에 있는 불암산인데 주로 거기서 봉사활동하면서 교육하면서 다 갑니다.
아, 네네. 네. 오, 네. 너무 좋은데요?
운동을 워낙 좋아합니다.
헉, 운동을 워낙 좋아하세요.
또 토요일날, 일요일날 쉬는데 토요일날은 또 인라인 타러 다녀요.
네. <laughs> 인라인을 타신다고요?
예.
우와, 혼자 다니시는 거예요?
예, 인라인은 이제 슬라이덤이라고 묘기 하는 거, 그거 합니다.
네. 네.
돼지, 여의도에서.
어디서 하세요?
<laughs>
여의도에서요? 인라인은 얼마나 되셨어요?
그것도 오래됐어요.
그것도 오래되셨어요?
예, 한 40년 됐어요.
헉, 너무 멋지세요.
<laughs>
처음에 하게 되시는 계기는 뭐예요?
아들하고 따라 같이 하다가 하게 됐어요.
지금 가족분이랑 같이 생활하세요?
집사람하고 애들은 아들 하나, 딸 하나 있는데 따로 각 살고.
네. 네. 각각 살세요?
예.
정년 나이는 점점 짧아지잖아요. 몇 살까지 일을 해야 되나 이런 것들도 조금 여쭤보고 있어요.
제 생각에는 아프기 전 드러눕기 전까지 해야 되지 않나.
아, 평생?
왜냐면 맨날 운동을 하다 보니까 집에 가서 드러누워 있으면 골이 아파.
네. 네. 아, 그러니까 경제활동 자체가 돈 버는 거 말고서라도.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저는 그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아, 네.
아침에 나오고 뭐 일하고 그게 아니라 운동하러 간다 그런 마음으로 오기 때문에 아무런 저희가 없어요.
근데 확실히 일하시는 분들이 좀 건강하신 것 같기는 해요.
첫째, 정신이 좀 건강해. 드러누워 있으면 몸도 아프고 골도 아프고 다 아파 모든 게. 움직여야 되거든. 그래, 만약 직장을 안 다니면 계속 혼자 갈 데가 없어요. 그래, 직장을 나와야 말도 하고 얘기도.
하루 종일 들어있으면 말 한마디를 못하죠.
20대, 30대 때 청년이었던 선생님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제가 그전에는 직장 다니면서 사업을 한 30년 했어요. 그래갖고 실패를 좀 했고, 처음에 많이 돈을 벌려면 안 돼. 돈을 따라가려면 몸이 망가져. 그러니까 항상 알맞게 중간 정도, 그게 행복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 말씀 명심하세요. <laughs> 월 생활하시는 생활비는 보통 어느 정도 드세요, 월에?
집사람이 다 관리를 해. 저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해.
아무것도 모르시는군요.
네, 아무것도 몰라.
그래서 건강하신가 봐요.
<laughs> 관리는 다 하니까 집사람이.
<laughs> 네. 노후를 준비하려면 돈을 모아놔야 되잖아요.
예.
얼마 정도는 모아놔야 된다라고 하는 기준이 있을까요?
3억 정도?
3억?
그래야 계산을 쭉 해보니까 나이 들어서 200은 조금 안 들어가더라도 150에서 200 정도 사이는 들어갈 것 같아. 둘이 살면. 그러면 10년을 계산해봐. 그렇게 계산하면 2억에서 3억은 갖고 있어야 자식들한테 피해는 주지 않을까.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모여놓는 거야, 이제.
네. 돈만큼 또 중요하게 준비해야 되는 것이 있을까요?
건강이지 뭐 딴 건 아무것도 없어요.
건강. 돈이랑 건강.
돈보다도 첫째 건강이에요.
일단 건강. 네.
80에서 90 사이에 가지 않을까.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해.
더 오래 사실 것 같아요.
아, 너무 오래 살면 안 돼.
<laughs> 100살도 넘기실 것 같아요.
<laughs> 아니야, 그러면 안 돼. 절대 안 돼.
<laughs> 왜 안 돼요?
아, 자식들한테 피해 주면 절대 안 돼.
자식들 피해 줄까 봐 걱정이 많으신 거예요, 여러 가지?
그렇지. 지금은 딱 되니까 전에는 그런 생각이 하나도 안 들었는데 80에 가까워지기 시작하니까 야, 이거 어떻게 떠나야 좋을까?
네. 네.
어떻게 해야 자식들한테 피해를 주지 않을까? 그 생각이 먼저 들어, 이제는. 건강보다도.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워킹, 운동. 그래서 가까운 산이라도 한 바퀴씩, 둘레길도 이렇게. 예.
근데 그런 것 치고는 너무 위험한 운동을 즐기시는 거 아니에요?
아, 이제 그거는 이제 거기까지는 이제 안 하고 지금은 이제 워킹해서 짧은 거리 그거만 하지.
네. 네. 요즘에 가장 행복한 건 뭐예요? 그런 거?
우리 손녀가 이번에 대학교 들어갔거든. 그래갖고 어제 발표 나가지고 그게 제일 좋아요.
너무 효녀다.
<laughs> 손녀가 하나 있는데 그게 어제 발표 났어.
<laughs> 너무, 네. <gasps>
그래서 용돈 푸짐하게 준비했어. <laughs>
손녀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조아진 사랑해. <laughs> 합격 축하하고 할아버지가 이번에 올 때 좋은 선물 해줄게. 건강해. 화이팅!
화이팅!
예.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예.
너무 감동적이에요.
예.
저도 같이 축하드려요.
<laughs>
<laughs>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세요?
우리 가족이 전부 다 아들도 지금 잘 지내고 딸도 잘 지내고 결혼해서, 그리고 또 모든 가정이 행복하게 아무 탈 없이, 지금 아픈 사람 하나 없거든.
네. 네.
전부 다 건강해 자고.
네.
그리고 아들도 그리고 딸도 그리고 저는 항상 가정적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가정적으로 하고 하기 때문에 애들도 잘해. 아들도 며느리한테 잘하고 우리 사위도 잘하고.
보고 배우는군요.
그게 제일 중요해, 가정이.
네.
그리고 오면은 애들 설거지 같은 거 안 시켜. 내가 해야지. 오면 사위들이 설거지하고 아들들 설거지하고 며느리는 안 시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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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이상적인데요.
예. 그런 걸 나는 교육이라고 생각해.
네.
그러면 행복하잖아요.
네.
그래서 잘하고 있어, 아주.
알겠습니다.
예. 순시미 구독 많이 해주세요.
많이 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15331803 순심이에 전화하세요. 15331803 순심이가 함께 할게요.